와우! 달수네라이브! 이적시장 참 조용하죠. 네, BBC는 역사상 가장 조용한 겨울 이적시장이다 이렇게까지 평가했던데, 뭐 네임드라고 할 수 있는 이름 있는 선수들의 이동이 별로 뭐 눈에 띄지 않습니다. 거의 한 임대 정도로만 몇 명 좀 오가는 것 같은데, 이제 시간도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겨울 이적시장 마감은요, 영국 시간으로 기준으로 하면 바로 오늘입니다. 2월 1일 밤 11시에 딱 마감이 되는데, 우리 시간으로 좀 따지면 2월 2일 화요일 아침 8시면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이 문이 딱 닫힙니다. 이거는 뭐 잉글랜드 말고도 다른 유럽의 주요 리그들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스페인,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 이런 데가 약간의 뭐 시차가 좀 있을 뿐이지, 현지 기준으로 하면 2월 1일 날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이 문을 닫게 됩니다. BBC가 아마도 겨울 이적 시장이 생긴 다음에 가장 조용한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하면서 역사상 가장 조용한 1월 겨울 이적 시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냐하면 BBC에 따르면 현재까지 뭐 좀 더 추가적으로 이동은 있을 수 있겠지만 완전 이적을 하면서 이적료가 발생한 사례가 5건밖에 없었다고 하니까 진짜 적죠. 여러분들 느끼기에도 별로 뭐 몇 명 이동하지 않았잖아요. 나머지는 이제 임대 정도로 이번에 팀을 좀 옮겼습니다. 이거는 돈의 규모를 보더라도 좀 느낄 수 있는 건데, 지난해 1월 겨울 이적 시장 때 움직였던 돈을 보면 2억 3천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한 3,500억 정도가 됐다고 해요. 근데 현재는 지금까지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은 1,000억 원 정도가 쓰였다고 하니까 거의 폭락이죠. 이 정도면 반토막 이상이 확 날아가 버린 이런 상황인데, 이유는 뭐 크게 이제 두 가지라고 봐야 되겠죠. 하나는 역시 코로나 여파입니다. 돈들이 없어요. 지금 구단들이 뭐 무관중 계속 이어지고 또 뭐 여러 가지 마케팅 수입 이런 거 줄고 이러다 보니까 선수를 영입할 수 있는 돈이 안 돌고 있습니다. 뭐 기존 선수들의 주급이나 연봉도 깎겠다라고 하는 건데 직원들의 월급까지 깎고 있는데, 선수를 추가적으로 영입할 수 있는 총알, 재정적 여력이 지금 상당히 좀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선수의 영입, 이동이 상당히 좀 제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만 놓고 보면 역시 브렉시트의 영향도 큽니다. 이게 영국이 유럽연합을 탈퇴를 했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나머지 유럽 선수들이 예전에는 그냥 EU 유럽연합에 함께 있을 때는 뭐 같은 나라 선수로 이렇게 취급을 됐기 때문에 뭐 이적이라고 하는 게 자유로웠는데, 영국이 유럽연합에서 빠져나오면서 이제는 유럽의 다른, 그러니까 영국 선수가 아닌 다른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오려면 우리가 그동안 넌 EU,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선수가 뭐 프리미어리그 가는 것처럼 그런 절차를 똑같이 밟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피파의 지금 등수가 몇 등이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출전 A매치 몇 경기 출전 이런 걸 똑같이 밟아야 돼요. 외국인 선수처럼. 이러니까 더 까다로워지다 보니까 외국인 선수들, 유럽 선수들이 프리미어리그 가는 것도 좀 더 예전보다는 좀 불편해졌다. 이런 것도 좀 이적이 줄어들고 있는 이유로 BBC는 좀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선수들이 현재까지 좀 이동을 했고 또 막판에 어떠한 그 진짜 혹시 big signing이 있을까? 이런 것도 한번 좀 알아볼게요. 현재까지 좀 주요 선수들만 좀 보겠습니다. 아스날이 변화가 좀 있죠. 아스날이 좀 전반기 진짜 어렵다가 분위기 팍 치고 있는데 이번 겨울 이적 시장 때 변화들이 좀 있습니다. 일단 외질 정리했습니다. 터키 페네르바체로 자유계약으로 좀 보냈고요. 수비 쪽 선수들 이렇게 쭉 다 안 쓰는 선수들 내보냈죠. 콜라시나츠 샬케로 갔고, 센터백인 윌리엄 살리바 니스로 임대 갔고요. 소크라티스 같은 경우도 이제 올림피아코스로 보냈습니다. 대신에 레알 마드리드산 천재 이 마르틴 외데고르를 임대로 데려왔고요. 그다음에 골키퍼 백업이죠. 사실 여기가 이제 레노 골키퍼는 잘하는데 백업이 너무 불안하다 이런 게 있어서 브라이턴의 맷 라이언을 또 임대로 데려왔습니다. 자, 맨유 같은 경우도 좀 변화가 있죠. 특히 이제 기존 선수들이 좀 안 쓰는 선수들, 활용하지 못하는 선수들 좀 많이 내보냈어요. 링가드, 아유, 떠났습니다. 링가드가 웨스트햄으로 임대를 갔고요. 포수멘사 같은 경우도 이제 레버쿠젠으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갈로는 이제 중국으로 다시 복귀했고요. 그다음에 19살의 우루과이 윙포드 펠리스트리 같은 경우는 스페인 알라베스로 임대를 갔습니다. 대신에 이제 18살짜리 공격수 아마드 디알로, 굉장히 기술 좋은 테크니션이잖아요. 이 선수를 이탈리아 아탈란타에서 한 300억 정도 주고 영입을 했는데 좋을 거예요. 지금 그 리저브 게임 이런 데도 되게 뭐 좋은 활약을 했다고 하는데 디알로가 워낙 기술이 좋은 선수고 또 움직임이 아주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만 지켜보면 좋지 않을까 좀 보입니다. 웨스트햄 같은 경우는 변화가 좀 있습니다. 웨스트햄은 사실 그 황희찬과 이번에 연결됐던 팀이기도 하는데, 아니 나겔스만 감독은 아니 쓰지 않을 거면 보내주지 왜 붙잡아가지고 붙잡아놓고 다음번 경기에 또 쓰지 않는 건 뭐예요? 아이 참, 황희찬 프리미어리그 왔으면 잘 어울렸을 텐데 막 그 공격의 전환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잘 어울리거든요. 아, 나겔스만. 네, 일단 웨스트햄은 그 공격 쪽에 황희찬과 연결됐던 이유도 공격 선수들이 좀 나갔었거든요. 최전방 세바스티앵 알레가 아약스로 좀 떠났고요. 스노드그라스가 이제 웨스트브롬으로 갔죠. 이다 보니까 이제 공격수가 필요해서 맨유의 링가드를 임대해 왔고, 그다음에 임대했던 이선의 사이드 벤라마 선수를 완전 이적으로 이번에 이제 영입을 한 겁니다. 울버햄튼도 이번에 변화가 있었는데, 울버햄튼은 최전방 공격수 라울 히메네스가 좀 부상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레알 소시에다드에 뛰었던 브라질 출신의 공격수 윌리안 주제를 임대로 데려왔습니다. 잘 데려왔어요. 예.
울버햄튼이 이제 이 포르투갈 라인들이 상당히 그 주축을 이루고 있는데 또 브라질 선수들도 포르투기스를 쓰기 때문에 그런 것도 그렇고 능력 자체가 좋아요. 윌리안 주제가. 대신에 이제 교체로만 뛰었던 파트리크 쿠트로네는 발렌시아로 임대가 갔는데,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의 발렌시아는 이번에 임대로 선수를 좀 보강을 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쿠트로네 최전방 공격수, 수비 쪽도 센터백에 페로를 임대해서 좀 데려왔죠. 발렌시아가 반전을 칠 수 있을까요? 좀 봐야 될 것 같고, 아스톤 빌라 같은 경우도 미드필더 마르세유에서 그 모르강 샹숑을 한 215억 정도 주고 데려왔습니다. 아스톤 빌라가 보면 확실히 미드필더 선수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들 말고도 몇 명 좀 보면 뭐 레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교체로만 뛰었던 이렇게 올 시즌 안 좋았던 데머레이 그레이를 레버쿠젠으로 이적해서 보냈고요. 에버튼 같은 경우도 그동안 뛰지 못했던 공격자원 야닉 볼라시를 미들스브로 임대를 보냈고, 젠크 토슨도 터키의 베슈타스로 임대를 갔습니다. 첼시도 이 선수 뭐 왔다 갔다 했던 참 문제였죠. 데니 드링크워터를 터키의 카심파샤로 이제 보냈고요. 또 토모리 같은 경우도 AC 밀란으로 좀 떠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주요 선수들을 좀 살펴봤는데 이제 얼마 남았나요? 아침 8시까지니까 뭐 몇 시간 남지 않았는데 마지막 날 이적이 그래도 좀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물론 예년만큼 이루어지진 않겠지만 이게 마지막 날 확 터지는 경향들이 있어요. 왜냐면 막 서로 밀당하다가 마지막에 싹 이렇게 집어넣는 게 있거든요. 지난해 같은 경우도 아까 제가 지난해 1월에 3,500억 정도가 이적 자금으로 겨울 때 쓰였다고 했는데 이 중에 한 10%에 달했던 400억이라고 하는 돈이 마지막 날 집중적으로 사용됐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얼마 남진 않았지만 마지막 날 어떤 일이 이루어질지 좀 봐야 되는데, 지금 보면 이제 관심은 리버풀이 일단 뭐 워낙 반다이크라든지 고메스라든지 부상자가 센터백 쪽에 많아가지고 지금 프레스톤의 벤 데이비스, 그 토트넘의 벤 데이비스 아닙니다. 센터백의 벤 데이비스를 영입하려고 있고 곧 오피셜이 뜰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토트넘의 알리가 떠날지 이것도 좀 관심이고, 그다음에 토트넘에 있다가 인터밀란으로 갔는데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에릭센이 프리미어리그로 복귀할지 요것도 좀 마지막 날 관전 포인트고, 아스날의 나일스라든지 왓포드의 찰로바 같은 경우도 팀을 떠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풀럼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수가 좀 필요하지 않냐. 그다음에 레스터 같은 경우도 감독이 미드필더를 조금 마지막 날 찾고 있다는 얘기도 있고, 토트넘도 좀 필요하지 않나? 네. 여러 선수와 여러 팀들이 지금 마지막 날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어떤 선수가 또 어디로 이동할지 끝까지 지켜보면서 이적 시장이 문이 닫히면 싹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